6번 초점을 공유하고 초점을 찾으란 얘기예요. 144로 나눠야 돼. 왜? 여기 1이 나와야 돼. 144로 나누면은 9분의 x제곱 16분의 y제곱은 1이에요. 16분의 y제곱은 1이에요. 따라와니? 144로 나눠. 그러므로 a제곱은 9고요. 그러므로 b제곱은 16. 누가 커요? B가 크죠? 아, 얘 그림은 어떻게 생긴 거냐면 이렇게 생긴 거예요. 여기가 y고 여기가 x인데 여기가 4고 마사. 제곱해서 16 되는 거니까. 그럼 여기가 3이고 여기가 마사. 그럼 초점은 당연히 여기 축 위에, y축 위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뭘 했어? C 제곱은 큰 거에서 작은 거 제곱을 빼는 거야. 7이었지. 여기가 루트 7과 마이너스 루트 7, 0, 두 초점을 공유하고 C는 얼마란 얘기야? C는 루트 7. 장축의 길이. 자, 요런 그림이잖아. 초점을 공유해야 되니까. 장축의 길이는 얼마? 2b가 6. 따라오시니 B는 얼마? 3. 그러면 A는 얼마겠어? 누가 짱이야? 얘가 짱이잖아. 요런 그림이니까. 얘 제곱에서 얘 제곱을 빼주면 9에서 2, 루트 2가 A가 됩니다. 이해갔니? 요런 그림이니까 누가 짱이야? B가 장축이란 말이야. B 제곱에서 C 제곱을 빼면 A 제곱이 나오잖아. 관계 써볼게. A 제곱분의 2분의 X제곱 플러스 B 제곱분의 Y 제곱은 1. 이게 답입니다. 어렵지 않잖아요. 그쵸? 장축, 단축, 초점이 어디 있는지 그것만 알아놓으시면 2차 곡선 쉽게 갈 수 있습니다. 타원이 뭐라고요? 거리가 같은 자체의 모임이다. 하나 더 가볼게요. 응? 하나만 더. 자, 볼게요. 예. 포물선과 타원이 같이 나와 있어요. 초점과 이 초점의 한 초점이 일치. 초점 찾으면 되잖아. 배웠잖아. 4 곱하기 마 2 곱하기 x니까. 아, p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2. 그럼 여기 초점 얼마예요? 마이너스 2, 0이 되겠. 왜? 여기는 초점이 x축에 있는 거잖아요. 그럼 또 하나의 초점 얼마? 2, 0이 되겠. 다 됐네. 초점은 우리가 C라 그래요. C는 2. B 제곱은 4가 되네. 그럼 누가 짱이야? 초점이 x축에 있으니까 A가 짱이야. 그러므로 A제곱 빼기 C제곱은 B제곱 4가 돼서 A제곱은 8이 돼요. 따라서 A는 2 루트 2가 되네.
우리가 원하는 놈은 2루트 2가 아니라 장축의 길이. 아, 얘는 어떤 식의 그림이냐면 이런 식의 그림이야. 초점이 2,0, 마이너스 2,0이 되기 때문에 A는 여기가 2루트 2, 여기가 마이너스 2루트 2. 장축의 길이는 얼마지? 2A가 된단 말이야. 그러므로 정답은 4루트 2라는 답을 찾을 수 있더라. 처음 배우니까 용어적인 게 좀 헷갈려. 왜? 포물선에도 초점이 있고 타원도 있고 좀 이따 배울 쌍곡선에도 있단 말이지. 근데 준선은 포물선 밖에 없습니다. 오케이? 꼭만 아시면 돼요. 준선은 포물선밖에 없어. 좀 이따 배울 점근선이란 놈은 쌍곡선밖에 없습니다. 몇 개 용어적이 어디에 해당되는지만 아시면 조금 더 편하게 풀 수 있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